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가운데 있는 흑 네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려면 어떠한 수순이 필요할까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흑을 살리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밑에 있는 백돌을 공략하는 거죠. 즉 수상전 형태가 될 텐데요. 자, 이걸 일단 단순하게 한번 가볼게요. 그냥 찌르고 백이 막았어요. 여기서 단수를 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약점 때문에 흑이 이어야 되는데 지금 수가 삼 대 삼이죠. 가운데 흑이 먼저 잡혀요. 자, 또 삼 번으로 단수를 안 치고 아래쪽으로 내려 뻗는 수도 백이 있게 되면 백이 네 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한 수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 이걸 찌른 다음에 오른쪽에서 수를 줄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삼 번으로 왼쪽에서 젖히는 것도 백이 이어주고 나면 결국은 흑이 여기를 뻗어야, 뻗을 수밖에 없는 건데 한 수가 부족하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또 끊어서 수를 줄이는 것도 이런 방법들도 이제 원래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흑이 막고 막고 해봤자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돌이 먼저 잡힐 뿐더러 가운데 있는 거 줄여가더라도요. 지금 백이 세 수, 흑이 두 수가 됐기 때문에 흑이 한 수가 부족해요. 뭘 해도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이 일 번 자리를 찌르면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바깥쪽부터 그냥 메워야 돼요. 자, 그 자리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요. 자, 이걸로 이 아래쪽을 젖히는 걸 생각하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이거 백이 그냥 꽉 이어주고 나면은 요 세 군데 어디를 갖다가 메운다 하더라도 백이 오른쪽을 단수치고 잡는 수. 그죠? 삼 번이 이렇게 있어도 백이 있는 수, 백의 수가 많고요. 삼 번에 있는 돌이 왼쪽에 있어도 꽉 있는 수, 백의 수가 계속 많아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번 자리 꽉 이은 순간 흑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삼 대 삼인데 뻗어야 되고 메우게 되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첫 수는 딱 한 군데, 일단 여기에요. 이걸 뒀을 때 백이 그냥 흑의 수를 메어간다면 흑도 같이 메어가면서 이제는 백의 두 수가 남게 되니까 이거는 안 되겠죠. 그래서 백은 이렇게 아래쪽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만약에 백이 이 번으로 거기를 안 받고 오른쪽에 흑의 약점을 끊어간다면 그땐 흑이 왼쪽을 단수를 치면서 뚫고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이 젖힐 때 백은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 장면에서 다음 흑의 수가 되게 중요해요. 어디를 둬야 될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흑이 둬야 되는 수순은요. 지금 약점이 있잖아요. 이걸 그냥 이으면 안 돼요. 그냥 이으면 백이 이렇게 꽉 막았을 때 흑 세 수, 백은 몇 수일까요?
백은 네 수죠. 이런 모양은 이 왼쪽 아니면 오른쪽 이렇게 수를 줄인다고 줄어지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막는 순간 수가 다시 한번 늘어나기 때문에 어차피 흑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돌에 수를 줄이는 곳은 바로 치중부터예요. 즉 치중부터 가, 가서 백이 네 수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삼 번 자리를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백이 이 사 번을 막지 못하도록 계속 조금 더 줄여야 돼요. 그 자리가 어디냐면 삼 번으로는 이렇게 한번 다시 젖히는 거예요. 자, 뭘까요? 이 약점이 있는데. 자, 흑의 의도는요, 이거죠. 백이 여기를 끊어온다면 흑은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겠다는 거예요. 세 점이 단수인데 촉촉수가 돼서 이을 수가 없어요. 결국 백은 이 오른쪽에 있는 돌, 이 돌을 따내거나 이 돌을 따내거나 딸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렇게 이으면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흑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문제 정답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변화도를 볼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걸 젖히고 흑이 계속해서 젖혔는데 지금 백이 오른쪽 이렇게 치든 이렇게 치든 계속 요 자리를 단수를 땅 쳐버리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사 번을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를 맞아서 안 돼요. 그래서, 어, 그 가운데를 뚫리지 않으려면 백이 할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쵸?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삼, 사 번의 교환 때문에 이제는 요걸 이었을 때 백돌이 잡히는 거예요. 중앙에 있는 흑돌은 계속 네 수, 밑에 있는 백은 세 수가 됐죠. 메우고 메우고 백이 수가 부족해요. 그렇다고 뭐 귀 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보통 배붙임을 해서 넘어가자 이런 게 귀에 있는 흑의 수를 줄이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걸 사용을 하더라도 흑이 그냥 메우고 나면은 백이 계속 한 수가 부족해요. 그죠? 수를 늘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어, 사 번 자리를 이으면은 백은 더 많이 잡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백이 이걸 그냥 단수를 친다면 이번에는 이 자리가 아니라 이렇게 단수를 치고 들어와요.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은 따낼 수밖에 없고 여기서 단수 딸 때 왼쪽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 수순 중에서 칠 번은요, 그냥 쉽게 보여드리려고 이걸 단수를 친 건데 그거 단수 안 치고 이을 수 있어요. 있고 백이 이제 여기를 막으면 아래쪽부터 뻗으면 되니까 이게 사실 더 좋죠. 자, 어찌됐건 사 번짜리 막는 거는 오 번으로 밀고 들어와서 안 돼요. 자, 그러니까 결국 백의 최선은 뭐예요? 여기서 왼쪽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받을 수 없고 오른쪽 잡아야 되고 흑이 이걸 단수를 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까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 수순이고요. 자, 이 수순 중에서 삼 번으로 이 오른쪽 말고 왼쪽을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을 젖히면 자, 백이 여기 못 두죠. 요걸 이어도 요거 꽉 이어서 계속 백 세수 흑 네수니까 백이 잡혀요. 그럼 여기를 왔을 때도 백은 똑같아요. 백은 여기에서 건들 수가 없고요. 오른쪽을 지켜야 되고, 그 다음 흑이 이걸 잡을 때 따내고 지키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똑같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 어, 이 삼 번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젖혀서 연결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